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아빠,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친구들도 동생들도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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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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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도림교회 중등부 고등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등부 김시온 전도사님입니다. 오늘은 12월 26일 2021년의 마지막 주일 예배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마음가짐으로 집에서도 주일을 예배와 함께 거룩한 휴식의 시간으로 보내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예배 드리기 전에 지난주 갓까워톡 한번 볼까요? 모두 갓까워톡 재미있는 닉네임으로 참여해줘서 감사합니다. 갓까워톡 답변을 보내준 친구들에게는 매월 마지막 주에 조그만 기프티콘 선물을 드려요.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마음을 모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해의 마지막 주일 예배까지 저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2000년 전 이 땅에 빛으로 소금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쁨과 감사로 예배하며 우리도 주님을 닮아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더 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보내는 많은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이 상황이 진정되어 예전의 생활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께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오늘 선포되는 말씀이 저희 마음판에 새겨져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 삶의 기준이 되게 하시고 큰 은혜가 되게 해주세요. 어느 곳 어느 자리에 있든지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축복이 가득한 삶을 살게 해주시고 세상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두고 주님을 향한 꿈과 비전을 갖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그리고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주를 믿는 믿음의 사람답게 살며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2편 5절 말씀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영상 예배의 자리에 앞에 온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2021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듣고 나의 올 한 해를 되돌아보고 지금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주일을 보내기 바랍니다. 오늘 설교의 본문 말씀은 시편 62편 5절, 우리 교회의 2021년 한 해 동안의 표어 말씀이었던 시편 62편 5절입니다. 2021년도의 마지막 주일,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에게 1년 동안 주신 이 표어 말씀을 시편 62편 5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묵상하면서 이 말씀 속에 있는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시편 62편은 12절 분량의 다윗 왕이 쓴 노래입니다. 62편 말고도 총 150편이나 되는 시편 안에는 다윗 왕이 쓴 노래가 정말 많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책을 살펴보면 시편 장 옆에 있는 작은 글씨로 표제가 나와 있는데 이 표제를 보면 다윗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마음으로 시를 썼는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3편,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 17편, 다윗의 기도, 34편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63편 유다 광야에 있을 때에, 100편 감사의 시, 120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등등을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표제를 보면 아, 이 시는 다윗이 이런 때에 쓴 시이구나 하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본문 62편은 다윗이 어떤 배경에서 작시되었는지에 대한 언급은 없어서 정확히 규명할 수는 없지만 많은 구약 성경 학자들은 다윗의 생애에 있어서 가장 큰 위기였고 참담하고 암울한 시기였던 아들 압살롬이 자신을 반역했을 때에 쓰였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62편은 기쁘고 즐거울 때, 기쁨으로 찬양할 때 부르는 시라기보다는 아들의 반역이라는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서, 고통 가운데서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는 고뇌하는 영혼의 노래라는 점에서 비탄시로 분류가 됩니다. 이 시가 다윗의 생애에 있어 가장 큰 위기였고 참담하고 암울한 시기였던 아들이 자신을 반역했을 때에 쓰였다고 했지요. 이때를 간략하게 설명해 보자면 이렇습니다. 다윗에게는 자녀가 많았습니다. 첫째 자녀의 이름은 암논이었고 세 번째 자녀의 이름은 압살롬이었습니다. 그런데 암논이 이복 여동생인 다말에게 성적으로 몹쓸 짓을 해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다윗 왕은 이 사실을 알고도 첫째 아들 암논에게 큰 벌을 내리거나 감옥에 가두지 않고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습니다. 압살롬은 이 사실에 분개하면서 형 암논을 살해합니다. 이 사건을 이후로 아들 압살롬과 다윗의 관계는 점점 삐뚤어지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압살롬은 자신을 위하여 군대를 조직했고 백성들의 마음을, 민심을 얻으려고 힘썼습니다. 그러고서 자신을 지지하는 세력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갑니다. 아버지를 몰아내고 자신이 왕이 되는 것, 즉 반역을 꿈꿨던 것이지요. 그러던 어느 날 세력을 충분히 모은 압살롬은 다윗 왕에게 헤브론으로 제사를 드리러 간다고 거짓말을 하고 여러 신하들과 헤브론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자신이 왕임을 공식적으로 선포합니다.
심지어 다윗 왕의 책사였던 지략가 아히도벨도 늙은 다윗 왕을 배신하고 떠나 압살롬과 함께했습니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다는 소식이 수도에 있는 다윗에게까지 들립니다. 다윗은 아들에 대한 사랑 때문이었는지, 압살롬과 그 세력을 이길 수 없다는 판단 때문이었는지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반란을 일으킬 세력과 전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충신 몇 명과 함께 예루살렘을 몰래 빠져나와 도망가게 됩니다. 이 도망가는 과정에서 수많은 모욕을 받고 도망가는 다윗을 향해 돌을 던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쓸쓸한 다윗의 뒷모습이 그려지시나요? 아들은 세력을 키워 나를 몰아내려고 스스로를 왕으로 선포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나의 지략가 책사까지도 그 일에 가담해버렸지만 이미 세력이 압살롬에게 많이 넘어갔기 때문에 차마 아들에게 칼을 댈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도망칠 수밖에 없는 씁쓸한 뒷모습 말입니다. 이렇게 무기력하고 참담하고 암울한 상황에서 힘없는 다윗은 노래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 시에서 다윗은 압살롬을 원망하지도 않습니다. 자신을 배신한 책사 아히도벨을 원망하지도 않습니다. 자기 자신이 얼마나 막막한 상황에 있는지 하나님께 나 이렇게 불쌍하고 힘듭니다 라고 호소하지도 않습니다. 힘들고 지쳐서 낭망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을 때에, 바람에 날리는 잎새처럼 흔들리는 이때에 오히려 이렇게 노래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런 절망의 상황 가운데, 밑바닥까지 자존감이 떨어진 가운데 역설적이게도 다윗은 소망을 노래합니다. 그리고 그 소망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시편 62편 5절 말씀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아멘. 여러분은 2021년 한 해를 어떻게 보내셨나요?
예정대로, 계획했던 대로, 꿈꾸던 대로 한 해를 보내셨나요? 아니면 여러 가지 예기치 못한 시련으로 인해 아무리 머리를 싸매도 답이 나오지 않는 문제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우울한 한 해였나요? 아마 지금까지의 1년을 되돌아보면 다양한 답변들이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볼 수 있는 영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새해를 소망으로 내딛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소망이 다른 것으로부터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것임을 믿기 바랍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2021년 마지막까지 여러분의 영혼이 오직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고 2022년 새해의 소망이 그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역경 속에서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본 다윗처럼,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소망을 꿈꿨던 다윗처럼 우리 도림교회 중등부, 고등부 학생들도 새로운 한 해를 믿음으로, 소망으로 맞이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12월 26일 중고등부 광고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중등부, 고등부 예배는 추후 공지가 있기 전까지는 영상 예배로만 드려집니다. 방역수칙 잘 지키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는 날을 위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12월 31일 오후 11시 30분 송구 영신 예배를 현장, 영상 모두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꼭 올 한 해의 마지막을, 그리고 2022년의 첫 시작을 성전에서 예배와 함께 보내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광고입니다. 2021년 마지막 갓까워톡입니다. 여러분, 올해 여러분에게 가장 인상 깊었던 사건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 기뻤던 일일 수도, 슬펐던 일일 수도, 충격적인 일일 수도 있겠지요. 여러분에게 가장 인상 깊었던 사건 한 가지와 그 이유를 간략하게 알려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내고 2022년에도 멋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